이렇게 어, 왜 이렇게 가까이 붙어 얘. 부담스럽게. 떨, 떨어져 있자. 아니 아니야, <laughs> 오라는 게 아니라 떨어져 있자고. 어? 그래서 어디 가서 깎아? 오늘은?
아, 저기 일군에 있어요.
일군에?
예. 오늘은 진짜 특별히 한국의 청담동에서 유명한 분이 오셨잖아요.
어. 어, 그러셨다며. 어.
그래서 진짜 이거는 특별한 기회예요. 어?
그치, 그치.
Nhưng mà em muốn uh, có cắt tóc kiểu gì không?
Giờ nó ngắn quá à, cắt kiểu gì bây giờ ta? Đúng rồi, nhờ người ta ừ, tư vấn cho mình.
Ừ. Đúng rồi, đúng rồi, đúng rồi. 자르고 싶은 머리 있어요?
나? 아, 없어, 없어, 없어.
소지섭?
아이, 말이 되냐. 면상이 안 되는데.
이문세?
소지섭. 이문세. <laughs> 그냥 깎으면 될 것 같은데, 머리 짧으면.
<laughs> 이문세 컷?
그냥, 그냥 여기서 깎는 거보다 아무래도 뭐 무조건 잘 깎아 주실 테니까 한번 깎아보고 싶어서 그런 거지.
예. 그럼 바로 출발해요.
가자, 가자, 가자.
예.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하게 쳐다보는 거야, 나를? 앞에 본네트를 열고 다니시는데?
오케이. 아무나. 음. 어. 아, 요, 여기 옛날에 방송국 자리였는데.
왜 문을 닫아?
아.
어? 왜 문을 닫아?
아, 아, 쏘리.
Bye bye hả?
<laughs> 아, 나 진짜 생각도 못했네. 아, 진짜 생각도 못했네.
와, 이 진짜 매너 보소, 매너.
Em nói em lại rồi.
아, 나빴어, 나빴어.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원장님이세요.
네,
예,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아주 유명한 원장님과 아주 유명한 옆집형.
<laughs> 알겠습니다. 아, 제가 만나
<laughs>
네.
만나 만나게 되네요.
아, 예.
네.
제가 저 영감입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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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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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아, 아 앉지 말까요? <laughs> 아니, 다 서 계시길래. 아,
예, 새로운 이제 멤버.
멤버 아, 윰.
예, 윰. 추천해주신 머리로 그냥 할 거거든요.
음, 그렇죠.
예, 한국에서 최신 유행하는 연예인 머리.
어, 여기 이마, 이마 숱이 좀 적네요. 어, 어, 그래서 아, 제 생각엔 제 거 인스타 자료에 좀 자료가 있는데
숨어야 돼, 숨어야 돼.
Vì trẻ trẻ tóc ở đây nhiều.
음.
그 자꾸 나한테 베트남어로 얘기하면 내가 뭐 영어로 얘기해 주는 것도 아니고. 이, 이 정도면 한국에서 너 황대용이야.
À.
약간 이런 느낌 괜찮을 것 같아요.
어우, 얼굴이 예쁜데?
앞머리는 어떻게 된 거예요?
앞머리를 앞머리를 좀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앞머리를 가려서 어, 뱅이 그렇게 커팅이 돼 있네요. 이것도 그 길이는 살려줄 거고요. 이 라인 살려드릴 거고 top하고 사이드 층을 약간 낼 거예요.
음, 음, 음.
Ngắn thêm nữa.
음.
Không, không, không phải là cắt thêm mà dạy như vậy luôn. Nhưng mà sẽ đổi kiểu như vậy luôn.
À,
Ừ.
em thấy đẹp.
이쁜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 숱이 좀 적은데 이거를 커버가 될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오늘 난관에 좀 부딪혔네요, 조금. <laughs>
<laughs>
보통 모델들이 헤어 모델까지 같이 하실 거 아니야.
예.
어? <laughs> 얼굴이 상대가 안 되니까. 어? 머리만 잘 나오면 그게 커버가 되나?
Anh quay cái đầu hói em hoài vậy.
근데 지금 옆에 사이드하고 뒤가 좀 짧으시기 때문에
Two block은 너무 흔하겠죠?
안 하지.
형 근데 지금 two block 아니에요?
아니, 투블럭을 하려고 조금 안에를 쳤지. 근데 옆머리가 그만큼 길지 않았어.
음,
음.
저는 아예 어떤 스타일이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예전에 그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길거리에서도 그 커버했던 사람이어서 그걸 두 번이나 제가 찍은 사람이에요.
괜찮, 예, 예.
제가. <laughs> 어? 너무 멋있는 머리는.
손질을 편하게 할 수 있고 또 머리 자라도 좀 엣지가 있게 할 거예요.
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 근데 before after를 해야 되니까 예.
난? 왜 나는 그런 걸 해야 돼?
다 해야죠.
아, 그래?
예. 여기서 한 바퀴만 돌아줘요.
돌라고?
예.
네가 돌아도 되잖아.
<laughs> 형이 돌기 더 편해요.
아, 그래? 돌아? 돌아? 한 열 명 정도 보고 있는데 돌았네? 됐어?
예.
어, 갈게.
근데 여기는 어떤 장소예요, 여기는?
여기가 그 크로치에나인 미용실의 베트남 지점이에요.
아, 그러면 한국에 있는 그 원장님네 미용실이 베트남에도 들어와 있는 건가요?
음. 있는 거죠. 네.
아.
Nice meet you. <laughs> Nice meet you.
<laughs> À, em tại vì em lúc nào cũng làm như vậy nên
Dạ đúng rồi. Xong cái nó như vậy luôn.
sau đó là không có tóc ở đó hả?
Ờ.
어, 맨날 머리 이렇게 가르마 타다가 여기가 머리가 빠졌대요.
머리를 한 올씩 감겨주셨어.
근데 지금 머리만 감았는데 괜찮은데요? 머리?
아이, 이 정도야. 사인해줘?
아, 옆집 형의 연예인 컷, 이문세 컷.
어, 이분세요?
응? 벌써 완성이에요?
다 됐네.
됐습니다. 이제 윰. <laughs>
내추럴하네.
추리안에 아니고요?
야.
추리안에. <laughs>
<laughs>
사이드하고 뒤 좀 뒤를 정리 좀 해서 top을 조금 제가 디자인 좀 바꿀게요.
네네. 네네.
이렇게.
모델 보고 내 얼굴 보고 이러니까 현타 오는데.
형 저번에 원장님 어떻게 자르신지 보셨죠?
어, 되게 섬세하게.
네.
사실 그때 촬영 이후로 제가 말, 말씀드렸거든요.
응.
오, 오시라고.
응, 응.
근데 진짜 오실 줄 몰랐어요, 저도.
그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아, 초청, 초청한 거 아니, 아니셨어요? <laughs>
<laughs> 인사치레였는데 <laughs> 진짜 오시더라고요.
아, 인사치레였어?
<laughs>
어제, 어제 오셨나요?
네, 어, 어제 새벽에 온 거죠, 정확히 말하면.
아, 그럼 언제 돌아가세요?
네. 오늘 그 머리 커팅 해드리고
아, 일 박 이 일인가요?
이박 삼 일이죠. 그래서 오늘 밤에 새벽에 아마 들어갈 거예요, 저희가.
아, 어.
예.
아, 그 전날 새벽에 떨어지셔가지고, 아, 아, 내일 오전에 들어가시니까.
네, 그렇죠. 예. 음.
어.
와, 어, 어, 다음에도 자주 불러드리면 안 되지.
정말 머리만 해주시러 오신 거예요. 어.
<laughs> 안 되지? 그 정도. 근데 오셔서 원장님이 그러면은 직접 다 그 장소하고 이런 거를 코이가 한 건가? 어, 어.
아, 여기요? 여기 원장님네 미, 베트남 지점이래요. 미용실. 예, 한국에 있는 미용실의 베트남 지점.
아, 여기?
그렇죠. 네.
그죠?
음.
맞아요. 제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라인을 바버샵처럼 하얗게 이렇게 밀진 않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아, 아, 그렇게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그때 한 번 갔다가 다시는 안 가기로 마음 먹었어가지고 안 해주시는 게 감사한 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음.
그 절제된 그 라인이 이쁜 건데 원래.
절제?
그렇죠.
아, 아니야, 아니야. 그 형 나이에 할 건 아닌 것 같아.
수염이 되게 멋있으신데요. 수염이.
수염이요?
음.
저도 수염 전용 그 바리깡이 있거든요.
아, 직접 하시는구나.
예.
음. 수염을 기르신 이유 왜 기르세요?
약해 보이더라고요.
아.
<laughs>
<laughs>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음.
싸움 못해 보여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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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전투력이 약해 보여요?
아니, 아니. 어차피 수염은 많이 나고 있으니까, 뭐, 기르기도 기를 수 있고, 깎기도 깎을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러면서 시작했던 게 그냥 여태까지 가는 것 같아요. 한, 한 십몇 년을.
십몇 년밖에 안 됐어요?
음, 왜냐, 그 사이에, 언젠지 모르지만 그 사이에 한번 면도를 잘못하다가 한번 날린 적이 있거든.
음.
그래서 깎은 적이 한 번 있어. 근데 왼쪽에서 유미 되게 무슨 표정으로 날 보고 있는 거야? 어?
되게 은은하게 쳐다보는데요?
어. 아, 그래? 아니, 왼쪽에 구멍 뚫릴 것 같아. <laughs> 그런 머리를 찍는다고? 어? 그렇게 하고 있는 머리를?
음, 근데 지금까지 미용실 많이 가봤을 거 아니에요?
응, 응.
어떤 거 같아요? 지금 깎는 느낌이?
아, 엄청 부드럽게 깎아주셔.
음.
나한테 별로 뭔가 무리가 안 가게.
음.
현재까지 딱 느끼기에는. 어디 가면 뭐 고개 숙여라 뭐 해라 이런 것들이, 이런 얘기들이 좀 많잖아.
네.
의자도 올라갔다 내려가, 이게 안 되는 건가? 의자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의자도 올라갔다 내려갔다도 하고 그런 거 없이 나한테 정말 부담이 하나도 없이 깎아주신 것 같아요. 뒷머리만 깎고 계셔갖고 현재까지는 잘 깎고 계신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서울에 가끔 오시는, 오시죠? 서울에 네, 오시면 오시죠.
네. 거, 거기까지인가요? 그 다음에 뭐 한번 오세요. 뭐 거기까지. 아, 오시나.
아, 아니, 아니, 서울 오시면, 아, 아니, 아니, 서울에 오- 오시면, 음, 한번 제가 또 해드리죠.
저 가나 안 가나 막 확인하시려고. 네. 찾아, 찾아보면 인사치레인데 왜 가냐.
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진짜 왔네.
<laughs>
<laughs> 아, 형 흰머리가 많아졌어요, 되게.
그래.
어.
책임져.
예?
책임지라고.
형 책임지라고요?
어.
<laughs> 되게 부담스러운데?
어, 하나도 없었어, 베트남 올 때. 아, 이 클리퍼 진짜 조용하다. 깎이는 것도 느껴지지도 않고.
음, 어, 이- 정말 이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 저 뒤에 있는 친구.
음, 음.
왜 저렇게 깎지?
<laughs>
어? 잘 모르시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어. 유미 신나게 웃는다. 내 머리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썸네일인가요?
어떻게 알았어요?
자, 가르마 어느 쪽이세요?
저 이쪽, 아니 이쪽에서 이렇게 내는 거예요.
가르마 이쪽? 이렇게, 알았어.
지금 좋은데요? 지금 오 대 오 지금 공평하게 앞으로 지금 나와 있는 거. 뭔가 지금 수박 같은데요, 머리가. <laughs> 수박에 그 까만 줄 있잖아요.
아, 그래?
형 지금 엄청 착해 보이는 거 알죠?
나?
어.
원래 착해, 형.
아니, 착해 보인다고요.
아, 아. 그건 뭐 정확하게 나오는 거네. 내가 착해 보이는 안경도 있는데 착해 보이는 안경 갖고 올 걸. 안 잘리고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아니, 잘리고 있어, 잘리고 있어요.
아, 이래, 이래.
<laughs>
아, 혹시, 혹시, 아,
<laughs>
잘, 잘, 이게 쇼, 쇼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아, 이거 헤어쇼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안 잘리고, 예, 예, 안 잘리고 있는 거 죄송합니다. 예, 안 잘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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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잘, 예.
살롱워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되게.
진짜 확실히 좀 젊은 느낌이에요. 지금 머리가. 아까는 되게 착해 보였으면 이제는 좀 약간 댄디한.
댄디하다고?
몰라요. 안마에 갖다 붙였어요, 그냥.
근데 아, 뜻하지 않게 그 원장님하고 그 길거리 이십 년 그 이발하신 분하고 배틀이 붙으실 것 같아.
<laughs>
어? 아니, 아니, 코밀리 분들, 코밀리 분들이 괜히 그 옆집 형은 거기서 자르는 게 낫다 막 이렇게 물타기가 막 엄청 되실 수 있거든.
어, 배- 지금, 어, 이게 왠- 왠지 또 이게 뭔가,
형이 물타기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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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때? 영해졌어?
음.
아니라고?
예? <laughs> 음.
<laughs> 음,
<laughs> 음. 어, 근데 괜찮은데 훨씬?
괜찮아?
네.
어, 훨씬 영해진 것 같은데?
약간 진짜 되게 스타일 있어 보여.
한, 건,
아니 그냥 약간 왁스만 살짝 해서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흩어서 그냥 살짝 발라도 되게.
건들지 마.
아, 알겠어요.
<laughs>
<laughs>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드라이어인데 두피를 되게 좋아, 어, 되게 두피에 되게 좋은 드라이어예요. 원적외선이 있어서 볼륨 되게 잘 살고
음. 이렇게 가까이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뜨겁지 않아요.
음.
요거가 컬 엄청 잘 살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볼륨 되게 잘 살아요.
음. 어디서 사야 돼요, 이거는? 인터넷 사면 되나요?
이거 뭐 저희 매장, 어, 저희 매장 인터넷에서 판매하는데 저희 매장에서 사셔도 돼요. 매장에도 저- 있어요. 저희 이 제품들이.
사실, 사실 원장님 이거 판매, 사장님.
아, 아, 전혀 아니, 아니 전혀 아니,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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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예. 저는 뭐 아티스트니까.
근데 내 클리퍼도 나도 부탁해서 샀어. 이거, 이거 바리깡 있잖아.
어머니한테요?
아니, 아니. 왜 어머니야? <laughs> 어머니는 왜 나와 갑자기 거기서.
<laughs>
에? 힘들어? 아니야? 나가, 씨.
아, 요즘 뭐 뿌리는 왁스도 있나 보네요.
네.
이게. 왜 이렇게 좋아해, 쟤? 어? 내가 뭐만 하면 좋아하는 것 같아. 날 좋아하는 거 아닐까? 이 정도면? 이러, 이렇게. 어때? 바람이 많이 부는 날 같지 않아? <laughs> 좀 말려봐, 옆에서. 어디 고양이가 계속 운다, 왼쪽에서. 아, 이게 머리에 희마리가 없어서 착 탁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이게. 오늘뿐이 못하겠는데, 이 머리는. <laughs>
<laughs> 아, 일단 오늘은 좀 스타일링 좀 신경 쓴 거고.
네.
오케이, 됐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머리 이쁘세요.
감사합니다. 아, 엄청 예뻐요. 코이티비가 이렇게 어? 이십일 세기 유튜버야.